쿨하게 성형 고백한 남자 연예인 TOP 삼. 일 점 이경 조금 빌렸다. 쿨한 코 성형 고백. 개그맨 이경은 과거 김수현 닮은 꼴로 주목받으며 라디오스타에 출연했다. 당시 엠씨들이 콧대가 원래 본인 거냐는 질문을 던지자 그는 조금 빌렸다며 코 성형 사실을 솔직하게 인정했다. 하지만 과거 사진을 보면 성형 전에도 충분히 훈훈한 외모였다고. 이 점 규현 눈 성형 사실을 가볍게 인정. 슈퍼주니어 규현은 과거 방송에서 성형 사실을 쿨하게 고백했다. 탁재훈이 성형했지? 라고 묻자 눈 하나 했어요. 라고 솔직하게 대답했다. 이에 탁재훈이 성괴 성형 괴물 수준 아니냐? 라고 장난을 치자 규현은 과거 사진을 두고 누가 햇빛 찡그릴 때 찍어서 이상하게 나왔다고 변명하며 당황하는 모습을 보였다. 하지만 팬들은 이미 그의 성형 전후 사진을 알고 있었기에 크게 놀라지는 않았다고. 삼 점 이창섭 쌍꺼풀 풀려서 다시 묶었다. 솔직한 아이돌. 비투비 멤버 이창섭은 인터뷰 중 갑자기 이상한 안경을 쓰고 등장했다. 엠씨가 왜 그런 안경을 쓰고 왔냐고 묻자 그는 쌍꺼풀이 한쪽만 풀려서 다시 묶었다며 아이돌답지 않은 솔직한 성형 고백을 했다. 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, 제가 먹는 거 보여드릴 수 없잖아요 라며 특유의 유쾌한 입담까지 선보여 웃음을 자아냈다. 이처럼 이들 세 명은 성형 사실을 숨기지 않고 오히려 유쾌하게 받아들이며 대중들에게 더욱 친근한 이미지를 얻었다.